피부 막 뒤집어졌을 때 응급처치용으로 딱 일, 이 주 사용량? 안녕하세요, 아인코코입니다. 습도가 올라가면서 제가 피부가 다 뒤집어졌어요. 좁쌀이 이렇게 올라오는 이 요철 피부를 어떻게 진정을 시킬까 하면서 여러 가지를 좀 검색을 하다가 메디큐브에서 슈퍼 시카 삼 종 세트를 발견을 했습니다. 요철 피부를 잡는데 이 클렌징 밤과 그리고 삼 종 세트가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해서 광고에 또 속는 건 아닌가 했지만 그래도 한번 믿어보기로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메디큐브 슈퍼 시카 클렌징 밤 그리고 삼 종 세트 요렇게 리뷰해 볼게요.
지금 피부가 완전 뒤집어진 상태거든요. 큰 트러블도 좀 보이고 양볼에 이 좁쌀이 아, 만질 때 느낌이 너무 싫었어요. 진짜 완전 짜증. 먼저 딥 클렌징 밤. 굉장히 꾸덕해 보이지만 얼굴에 펴바르면 되게 부드럽게 잘 펴발라져요. 그리고 알갱이가 만져지는데 그 알갱이가 전혀 거칠지 않고 얼굴에 전혀 자극이 없어요. 내가 좁쌀이나 블랙헤드가 더 심한 곳은 롤링을 좀 더 많이 해줍니다. 다음은 시카패드. 앞뒤가 조금 재질이 거친 정도가 살짝 달라요. 조금 더 거칠어 보이는 면으로 피부결 반대 방향으로 한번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부드러운 면으로 피부결 방향대로 정돈을 해줍니다. 다음은 시카 앰플입니다. 약간 쫀득해 보이면서도 물기, 수분감이 굉장히 좀 많은 제형이에요. 다음은 시카 크림. 크림도 마찬가지로 막 줄줄 흘러내리진 않지만 수분감, 물기가 좀 많다 이런 느낌이 드는 사용감이에요. 이 마무리 사용감은 흡수가 된다, 뽀송하다라는 느낌보단 얼굴에 남아있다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사용 삼 일차인데 좁쌀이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큰 트러블도 상당히 많이 진정된 상태고요.
가장 저의 만족도가 높았던 거는 클렌징 밤이에요. 약간의 알갱이가 있는데 그 알갱이가 자극적이거나 너무 까끌거리지 않아서 좋았어요. 솔직히 클렌징 밤이나 클렌징 오일 같은 경우 색조 화장은 크게 지워지지 않거든요. 립앤아이 리무버를 따로 쓰고 그 다음에 클렌징 밤 또는 클렌징 오일을 써야만 이 뭐 마스카라나 눈 안에 점막을 채웠던 아이라인 진하게 한 거나 이런 거는 좀 깔끔하게 지워졌었거든요. 근데 이 클렌징 밤은 다르더라고요. 그냥 요거 하나로 마스카라도 다 지워지고 색조 화장이 다 말끔하게 지워지니까 사실 이중으로 다른 제품을 쓸 필요 없이 요걸로 지워준 다음에 클렌징 폼을 하니까 굉장히 깨끗하게 지워졌어요. 요 아이는 제가 굉장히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재구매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 완전 방송하고 온 풀 메이크업이라 상당히 평소보다 화장도 진한 상태거든요. 이 클렌징 밤으로만 세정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립앤아이 리무버 없이 그냥 속눈썹만 떼준 다음에 바로 요 클렌징 밤으로 롤링을 해줍니다. 물론 약간 눈에 들어가면 조금 뭐 뿌얘지는 건 있지만 자극적이거나 눈이 아프거나 그런 건 없어요. 제가 해면으로 닦아서 얼마나 깨끗하게 지워졌는지 보여드릴게요. 아이라인 문신한 거 빼고 마스카라 이런 거 다 지워졌어요.
패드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무난해요. 이 재질이 앞뒤가 약간은 이 거친 면이 좀 달라주면서 모공의 청결을 이 아이가 한 장으로 다 가능해야 되는 게 그런 걸 이제 선택 기준으로 삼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그런 건 괜찮고, 그리고 앞뒷면 둘 다 굉장히 부드럽고 자극이 없어요. 이 패드를 사용함으로써 내가 뭐 각질이 정돈된다라던가 아니면 트러블이 진정된다라던가 이런 거는 크게는 못 느꼈지만 그냥 무난무난하게 자극 없이 사용하기에는 좋았다. 자, 다음 앰플입니다. 제가 요거 지금 열흘 좀 넘게 썼거든요. 앰플과 크림은 이 주치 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러블이 없는 상태에서 내가 지금 피부가 뒤집어지지도 않았고 피부 상태가 괜찮을 때 평상시에 데일리로 쓰기에는 이 앰플과 크림은 조금 부족합니다. 삼십 대 중반인 저에게는. 보습감이 조금 오래 지속되지는 않아요. 시카 성분이 워낙 많이 들어있어서 얘네 둘 다 트러블 진정에는 정말 효과가 좋았어요. 블랙헤드나 이런 요철을 관리하기보다는 큰 트러블을 진정시키는 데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앰플과 크림 둘 다 물기가 굉장히 많은 제형이에요. 사실 그렇다 보니까 이 앰플과 크림을 바른 다음에 바로 메이크업을 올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딱 이제 피부 막 뒤집어졌을 때 응급처치용으로 딱 일, 이 주 사용량? 저는 그걸로는 아주 만족하는 것 같아요. 열흘 동안 디바이스 전체 중단하고 요 아이들로만 하니까 제가 이쪽에 놨었던 좁쌀은 지금 다 들어갔고 큰 트러블들은 또 이 앰플과 크림으로 진정이 딱 됐어요. 한 일, 이 주 집중적으로 딱 진정시키는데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름철 트러블 불 끄기 세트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제품 또는 에스엔에스에서 광고를 봤는데 살까 말까 망설여지는 제품들이 있으면 댓글로 리뷰를 요청해 주시면 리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